예, 반갑습니다. 스포츠서울닷컴 독자 여러분, 예, 정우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드라마 촬영 끝난 지가 지금 뭐 한 보름도 넘은 것 같은데, 어, 드라마가 너무 또 잘 된 덕분에 아직까지도 전 드라마 끝난 지 잘 모르겠어요. 저는 솔직히. 예. 그리고 뭐 뭐라고 좀 뭐 많이 감사해요. 그냥 많이 감사드리고, 어, 정신 차려서 더 좋은 연기로 보답해 드려야 될 것 같고, 하, 많이 감사드리죠. 예. 음, 저에게 너무나도 많은 것을 준 작품이에요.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그 전에 했던 작품들에 비해서 애정도나 그런 것들이 크게 다르진 않아요. 그 뭐 첫 번째 출연했던 작품, 제 마음속에 있는 작품 라이타를 켜라는 작품인데, 그 작품 역시도 이거 못지않게 똑같은 애정이 있는 건 마찬가지인데, 다만 이제 더 많은 추억을 준 건 있는 것 같아요. 너무나도 큰 또 추억이고 너무 많은 것을 안겨준 작품인 건 분명한 것 같아요. 예. 어, 대본이랑 이제 시나리오를 이제 쭉 그 빠짐없이 다 보고 있어요. 보고 있는데 뭐 또 개중에 어떤 기사에는 또 이 작품을 한다, 또 뭐 다시 안 한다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, 어, 그게 또 뭐 어찌 보면, 어, 유명세 아닌 유명세를 좀 치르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또 그런 오보가 날 때마다 좀 마음이 또 안 좋은 건 사실이지만, 어, 결정이 나면 공식적으로 또 말씀드리고 좋은 소식 또 전해드릴게요. 아마 근데 영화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에요, 우선은. 예. 또 얼마 전에 또 드라마 했으니까 또 영화로 또 인사드리고 싶은 제 욕심이죠. 예. 어, 스포츠서울닷컴 독자 여러분, 음, 작년 한 해 참 많이 힘드셨죠? 예. 새해에는 정말, 어, 힘든 일보다 기쁜 일이 더 많으셨으면 좋겠고, 항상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고맙습니다. 파이팅!